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과 배상 성공 사례는 이 시장 골목 교차로에서 길을 걷고 있던 피해자를 이 택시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충격한 뒤에 그대로 진행하면서 택시에 깔린 피해자가 큰 부상을 입고 이 가해 택시가 가입한 공제회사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피해자는 상점이 많이 있는 시장의 삼거리 일 차로 도로에서요, 맞은편에 있는 상점을 가기 위해서 도로를 건너려고 했는데요. 그 순간 택시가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하고 있다가 피해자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충격하게 됐고요. 이 넘어져 있는 피해자를 바퀴로 그대로 밟고 넘어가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피해자는 이 사고 때문에 어깨, 가슴, 갈비뼈, 폐, 허리, 다리 이렇게 온몸에 부상을 입게 됐고요. 오랜 시간 동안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엉덩이, 발, 어깨 이런 부위에 장애가 남게 됐습니다. 피해자분은 저희 보상과 배상에 사건을 위임해 주셨고요. 이 가해 택시가 가입한 공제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공제회사는 피해자가 도로를 이렇게 건너가다가 사고가 났고 당시에 밤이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았으니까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크다고 주장했고요. 또 장애율이 과다하게 인정되거나 또는 인정되지 않아야 할 장애가 인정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 실제로 사고는 밤에 일어났고요. 피해자가 도로를 건너가다가 사고가 난 것도 맞았습니다. 또 그리고 피해자가 워낙 많이 다쳤었지만 다행히 치료가 잘 되었고 또 치료를 다 하고도 장애가 남는 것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도 공제회사의 주장이 의학적으로 타당한지 하나하나 따져봐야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사건에서 피해자분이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치료를 받고 그 직후에 이어서 소송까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극심해서 가능한 빨리 소송을 끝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 저희 보상과 배상에서는 좋은 결과도 내면서 동시에 사건을 빨리 끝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 배상 법률사무소는 일단 이 사고 장소가 도로이기는 하지만 시장 안에 있는 일 차로 도로였고요. 또 관련 법령을 보면 이 피해자가 도로를 건너는 방법이 전혀 위법하지 않았다는 점과 또 야간이기는 해도 시장이었기 때문에 상점과 이 가로등의 불빛이 밝아서 전혀 어둡지 않았고 오히려 택시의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택시 운전사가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이 피해자를 충분히 볼 수 있다는 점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이 신체 부위에 대한 신체 감정과 사실조회를 통해서 피해자에게 장애가 남았고 또 의학적으로 타당한 장애율이 산정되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보상과 배상에서는 가능한 신속하게 모든 입증을 다 마치고 청구를 정리했고요. 재판부의 판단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법원에서는 위와 같은 보상과 배상의 주장을 보고 화해권고 결정을 했는데요. 그 결정에 나타난 이 금액을 분석해 보니까 피해자의 과실이 없이 청구한 장애율이 그대로 다 적용이 되어서 산정된 금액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 배상에서는 피해자분과 이렇게 상의를 한 끝에 이 화해권고 결정 금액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고요. 이 피해자분도 소송 전에 처음에 예상한 금액보다 더 많은 손해액을 인정받고 신속하게 사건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손해배상액도 잘 인정받아야 하지만 이 소송도 가능한 신속하게 끝내야 하는 이 두 가지 목표가 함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 과실 비율과 여러 부위에 남은 장해율도 입증해야 되고요. 그 내용을 신속하게 정리해서 빨리 법원의 판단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됐습니다. 다행히 법원에서 피해자의 청구를 모두 다 받아들인 화해권고 결정을 했고요. 피해자도 예상보다 많이 인정된 금액으로 소송을 빨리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교통사고를 당하고 처음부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방법을 잘 모르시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